아직 있어.
진짜 저것만 넘어가 버리겠네.
야, 저 확 넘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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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확 없어지네. 없어졌어.
어, 갔어.
Mira, bajamos, tomamos un cafecito, hacemos un poco de tiempo y damos una vuelta por Barcelona. Te despejas, te despiertas. ¿Eh? ¿Te apetece?
응. 사람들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난 실패다. 저 사람들 저기로 올라가고 있어. 난 안 갈 거야. 정석아, 여기서 사진 찍자.
다 온 것 같아. 여기만 가면 될 것 같아.
아니야, 저거 내가 봤을 때는 다 간 거 아니야. <laughs> 저기 너무 멀어 보여.
아니야, 아니야. 다 왔어.
사람들 그냥 저기 바다야, 정석아.
어, 알아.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어. 저기서 보면 얼마나 멋있을까?
야, 여기서 내가 너 사진 찍어줄게, <laughs> 진짜.
저기 진짜 대박이겠다.
야, 저기 가면 이 날씨가 아니고 해 질 거야, 아마.
해지면 더 예쁜 거 알지?
그래?
빛 들어오면.
그럼 여기서 사진 찍고 거기 올라가는 거 어때?
나 여기 있어. 나 봤어?
어, 뭐야, 뒤에도 예쁘네?
대박이야. 여기 진짜 360도다, 야. 360도.
어, 뒤에가 예쁘다. 불빛이 여기가 훨씬 예쁘네.
동서? 아니, 저기 포인트야? 그러네.
가자.
아, 진짜 조심해야겠다.
머리 깨지.
어, 저길 어떻게 가, 근데? 어떻게 가는 거야, 근데?
어, 일로 이렇게 가야 되나 보다. 갈 수 있을까?
못 갈 것 같아.
아, 여기.
아이고, 못 가, 못 가. 그래? 알았어.
잘 나와요. 네, 맞아요.
작아도 화질이 좋아요?
이쪽에 저게 보여요.
오.
사이로.
네.
아니면 저거랑.
될까요, 다들? 과일은 그냥
맞잖아요.
나중에 먹고 싶으면, 근데 이게 아마 보통 이게 과일
어제 너무 피곤했어요.
어제 저 숙소 들어갔는데 민박 사장 아주머니께서 문 두드리면서 이거 샹그리아 이렇게 시작.
샹그리아입니다.
브이로그인가요?
당신의 눈동자에
멀티몰.
이렇게 위에다가.
와우.
진짜 색깔. 먹물이 이에 낀다고 하니까 많이 낀다고 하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laughs>
나는 교정기 때문에 장난 아니겠는데?
귀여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소리를 질러.
이거 혹시 모르니까 저쪽에.
그래도 오히려 더 맛있었는데. 간이 적당했어.
파스타 맛있네.
맛있어.
그래요? 짜요 혹시? 아, 그거 말 안 했다.
짜요, 짜요.
포크, 신쌀 안 했다. 신쌀 안 했다.
아, 근데
맛있어요?
제가 싱겁게 먹어서 그런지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점심에도 빠에 먹는데 그 소금 빼달라면 깜빡해가지고 계속.
짭짤하다. 맛은
짜장 먹는 기분이에요.
맛이 안 짜요?
짠 거 빼고 맛은 있네요.
이것도 약간 짜긴 한데. 짜.
아, 이건 짜요? 아, 그래. 포크 신쌀 안 했다, 신쌀. 아, 계속 까먹네. 근데 맛은 있네요, 이거.
맛있어요.
괜찮네.
진짜 맛있어요.
4.1 정도 받을만 해요, 이거. 딱 평균.
먹물 빠에야고 이건 무슨 빠에야죠?
Seafood 빠에야.
Seafood 빠에야. 먹물은 진짜 까매요. 근데 좀 짜네. 이게 바로.
이거 짜다. <laughs>